배스가 이래? 입질. 커, 오줌 커. 아, 오줌 커. 아, 자나, 자나. 그렇지. 물고 있어요, 지금. 물고 있어요. 자, 와우. 구독, 좋아요, 앙주모띠. 안녕하세요, 주박스입니다. 어저께 또 고양이들한테 더 잘 먹으라고 회까지 떠줬어요. 근데 잘 먹었어요. 잘 먹었는데 또 영상 촬영이 다 끝나고 난 뒤에 그 핸드폰 촬영이 2시간 반 정도가 촬영이 되는데 9시쯤에 촬영을 시작했는데 1시에 확인하러 갔는데 그때 도망가는 거야, 고양이들이. 그래가지고 이미 녹화 영상은 다 용량이 차가지고 촬영이 안 된 상태에서 맛있게 먹고 갔다는 거. 네. 그래서 오늘은 다시 또 배스를 잡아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아, 징합네요. 자, 쭈쭈쭈 아메리카노 쭈쭈쭈. 그거 민물낚시 다닐 때 쓰던 장화. 네, 민물낚시 때 쓰던 장화. 네, 뱀이 무서워가지고. 네. 요 나만의 바케스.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불이 있지. 첫 번째 캐스팅. 자, 어제 저걸로 손맛을 봤죠. 이름 모를 웜으로. 이건 고기가 없는 거야. 오, 입질. 입질. 오케이. 오, 힘 좀 쓰네. 어? 배스가 이래? 오, 오, 오. 배스가 이러네. 오. 임자섬 쓰고 있네. 임자섬 있어. 자.
아, 뭐 이제 뭐 왔다 하면 뭐 꽝은 없죠. 네. 천둥오리 날라다니고, 이뭐 씨. 응? 이게 탁 첫수 해놓으면은 또 입질 아닌가? 마음이 편안해지죠, 여러분들. 네. 부지런한 낚시꾼들. 와우, 와우. 저거는 게 바로 렁크 배스들. 이야, 저런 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손맛 째질 건데, 그럼. 차, 차, 차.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아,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은 거. 오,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와우, 힘쓴다. 여기 와서 힘써. 오, 좀 커. 오, 좀 커. 아우, 좀 커. 요. 요, 두 번째. 아, 바로바로 나와줍니다, 이제. 아, 드디어. 아, 드디어 실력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두 마리째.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아주 분위기가. 또 입질, 또 입질, 입질, 입질. 아, 빨랐어. 아, 빨랐어. 아, 빨랐어. 아, 씨발, 빨랐어. 아, 다시 한번 가자. 아, 빨랐어, 빨랐어. 빨랐어, 빨랐어. 아, 빨랐어.
까랑 잡고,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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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스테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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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한 번 더. 입질. 옳지. 툭툭. 옳지. 아, 자나, 자나. 그렇지. 히트. 히트. 세 마리째. No no. 아, 잔챙이 역시 자라. 아, 자라. 역시 장것들은 입질이, 예, 아, 설걸렸습니다. 너무 자라. 너무 자라. 그래도 배스는 퇴치해야 하기 때문에, 자, 세 마리째. 오늘 저 배스 이거 다 잡겠다. 착, 착, 착. 착, 착, 착. 기다렸다가 또 살짝씩 튕겨주고, 밑걸림. 뭔 소리야, 이거, 씨. 오, 입질, 입질. 지금 물고 있어요. 물고 있어요, 지금. 물고 있어요. 자, 와우. 와우, 쏘. 오, 오, 다 와서 오, 좀 커. 아우, 좀 크냐? 아. 미쳤다리, 미쳤다. 미쳤다리, 미쳤다. 전화하지 말아라. 자기야, 전화하지 말아라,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미쳤다리, 미쳤다.
오늘 길고양이들 배 터지겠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 아자, 쭈쭈쭈. 오자마자 네 마리 배스를 잡았습니다. 자, 또 갑시다. 뭔 놈 쓰레기가 많아, 이거, 씨. 또 입질, 입질. 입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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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오, 이거 입질 확실하게 왔어요. 네. 와우. 오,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요, 요, 요. 아, 확실한 입질. 옳지. 툭 쳤는데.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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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물고 있지요. 물고 있어요. 물고 있어요. 그렇죠. 물고 있었죠. 툭 치고 물고 가는 전형적인 패턴, 입질 패턴. 자, 또 한 수 추가합니다. 오늘은 6마리, 무려 6마리를 잡고, 네, 조기 퇴근합니다. 아, 자, 오늘은 6마리. 아우, 6마리 잡았어요. 6마리. 대박. 이제 바로 또 집에 가가지고, 아, 우리 길고양이 손님들에게, 아, 어떻게 해야 잘 얘네들이 와서, 어? 영상에 참 먹방을 잘 찍어줄지 한번 고민을 해봐가지고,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지, 일단은 집에 가서, 네. 오늘 6마리 성공! 역시, 주박스! 대단합니다. 네. 자, 갑니다. 그래서 발라가지고, 이 샤브샤브로 식으로 해가지고 주더라고.
아, 진짜.
어. 자, 이렇게 나와? 봐봐.
안 나와.
왜 안 나와?
반대로 돼 있는 것 같은데, 화면이?
그 밑에 그 반대로 찍었다고?
그런 것 같은데? 왜 그래? 이렇게 주의력이 없어.
주박.
엄마, 야, 봐봐. 나오는 거 봐봐요, 잘. 화면에.
하나 보여줘.
잘 나와.
이야,
엄마 이거 먹어야 돼.
엄마 이거 갖고 더 해주려고 하지.
아따, 맛있겠다. 엄마, 소금 좀만 줘봐, 소금. 잘 먹으라고 간 좀 맞춰줘. 아, 그래? 아우, 탱글탱글. 엄마가.
사랑 다 이렇게 해서
어머니, 이거 근데 똑같은 것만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이거 이파리 따놓은 거?
이것이 가지인가? 아, 지금 플레이팅에 좀 신경을 썼는데 되게 마음에 들랑가 모르겠네. 예, 마음에 들랑가 모르겠어요. 예. 신경 좀 썼는데 제발 맛있게 먹어주길 바래.